같이 가요.
아리 키워야지. 원래 아리 하나 키워서 쫄작 엄청 했었는데.
분석 완료.
일단 합격이라고요? 뭐 보고? 뭐야, 똥 쌌는데 몬스터링이 나오는데요?
완전 홀렸나요?
이게 중요하지, 이펙트가. 오!
어디 막아보아. 그 무엇이라도 베어줄 테니.
궁극기 신!
불꽃의 영이여, 타올라라.
봉인 해방의 제물이 늦어진다 했더니 역시 너희였나.
내게 맡겨라. 불꽃이여!
일단 나오는 클래스들을 계속 태그하면서 이런 식으로 싸우는 건가 봐. 방금 봤죠?
내게 맡겨라. 불꽃이여!
불꽃이요 하다가 여기서 오른쪽에 한 명 튀어나온다? 요렇게! 이게 태그해서 이걸로 싸우는 건가 봐요.
어림없지!
궁극기. 피해주고
섬멸한다. 불태워라. 걱정 말아요. 당신의 운명 여기까지. 몬길슈퍼다이브.
사전 등록하세요. 아, 지금 사전 등록 되나보다, 여러분들.